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복숭아 접목했는 것을 확인하러 나왔는데요. 아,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제가 사월 초, 어, 사월 삼일 정도에 제가 복숭아 접목을 했더라고요. 아, 그래가 오늘 날짜가 오월 사일이거든요. 아, 거진 딱 한 달 정도 됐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접목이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이제 접목이 됐으면 밑에 올라오는 새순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접목이 안 됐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를 제가 말씀드리고, 또 그리고 이제 일반 비닐 테이프 말고 다른 뭐 본드로도 해보고 일반 스카치 테이프로도 해보고 전기 테이프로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로 제가 또 실험을 해봤거든요. 어, 그 실험이 잘 되었는지 접목이 잘 되었는지 그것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랑 함께 어, 복숭아 접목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러 가보시죠. 아, 제가 접목을 하고 나서 이제 자른 가지를 가지고 테두리를 이렇게 다 꼽아 놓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동물들이 지나다닐 수도 있고 이제 접목했다는 것을 표시해 놔야지 뭐가 지나다니면서 접목했는 걸 안 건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어, 접목이 잘 되기 때문에 테두리를 해놨었는데 일단 그걸 뽑고 나서 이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일단 들어가야 되니까요. 어, 밑에서 새순들이 쫙 올라왔거든요. 복숭아 새순들이 올라왔는데 어, 이것을 이제 접이 됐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접이 안 됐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을 제가 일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이시는 게 어, 접목했는 복숭아거든요. 어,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새순은 어, 필요 없는, 품종 없는 새순입니다. 대목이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안쪽에 이제 접목했는 부위 위쪽에서 이제 새순이 이렇게 터졌죠. 그럼 이건 접이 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접이 됐으면 밑에 있는 이런 새순들은 다 따주셔야 돼요. 지금 오월 달이거든요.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어, 새순들을 이렇게 따주세요. 요거는 품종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닐 접합 부위 위에 접수에서 나오는 거는 이제 그 품종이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건 놔두 놓으시고, 밑에서 이제 올라오는 것들은 어, 다 따주셔야 돼요. 접이 됐다고 생각하시면은 이게 다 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따주실 때도 조심하셔야 돼요. 아직까지 정확하게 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조심조심해서 따주셔야 돼요. 이걸 왜 따주냐 하면 이게 이게 여러 가지 가지가 있으면 이제 전부 다 같이 이제 크겠죠. 근데 이제 요걸 밑에 걸 다 따줌으로 인해서 영양분들이 이제 접수에서 올라왔는 이렇게 새순 새로 키울 가지가 이제 영양분들이 한쪽으로 모이기 때문에 이게 빨리 크겠죠. 그리고 이거 비닐을 풀어 주실 때는 이제 한 세 달, 두 달 정도 뒤에 풀어 주시면 되는데, 뭐 가을이나 아니면 내년 봄에 풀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접수에서 순이 안 올라오고 만약에 접이 안 됐다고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하나를 놔두 놓으셔야 돼요. 밑에서 올라오는, 어, 새순을 하나 남겨 놓으시고 이걸 키워 가지고 새순을 새로 하나 키워 가지고 내년에 요만큼 굵기가 되면은 다시 잘라서 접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접이 안 됐다고 해서 밑에 대목이 죽진 않습니다. 그렇죠. 밑에서 새순이 계속 올라오죠. 그걸 새로 키워 가지고, 어, 내년에 다시 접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 전기 테이프라든지 일반 테이프라든지 본드라든지 여러 가지를 가지고 제가 접목을 한번 해봤거든요. 비닐 테이프가 아닌 다른 걸로 하면 어떻게 되는지 실험을 해봤는데, 이제 실험 이제 결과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면 이게 어, 밴드입니다. 대일밴드거든요. 어, 여기 두 개는 일단 접이 안 됐는 것 같습니다. 접이 안 됐으면 이제 밑에서 올라오는 새순을 한 개 놓아 두시고 내년에 어, 접을 붙이시면 되고요. 어, 여기 보이시면 이거는 또 접이 됐어요. 두 개는 안 됐는데 한 개는 또 접이 됐거든요. 음, 여기 어, 일반 어, 대일밴드인데 여기는 일단 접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 따주시고, 한마디로 어, 대일밴드도 어, 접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대일밴드인데 이제 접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전기 테이프입니다. 전기 테이프는 보시면 한 개는 일단 접이 안 됐어요. 접이 안 되고 그래서 한 개를 놔둬놨습니다. 내년에 접을 붙이기 위해서. 그리고 또 하나는 또 접이 됐어요. 어, 여기 전기 테이프는 또 하나는 접이 되어 가지고 밑에서 올라오는 새순은 다 끊어줍니다. 아, 이게 전기 테이프인데 여기 새순이 올라와 있죠. 그리고 어, 이번에는 어, 일반 스카치 테이프입니다. 스카치 테이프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꽃이 폈지요. 어, 이거 스카치 테이프는 또 접이 됐네요. 스카치 테이프는 두 개 중에 두 개가 다 접목이 됐는 것 같습니다. 뭐 스카치 테이프든 뭐 전기 테이프든 일단 뭐 접착성이 있는 것들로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어, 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에 일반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붙였는데 위에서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죠. 이게 접이 되는 거거든요. 그 밑에서 올라오는 새순들은 다 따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본드와 오천 본드를 제가 접을 했었거든요. 어, 이게 보시면 이제 접이 안 됐습니다. 아, 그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수분이 많이 증발하기 때문에 이게 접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밑에서 올라오는 이제 새순 하나만 남겨주고 내년에 다시 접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어, 이렇게 복숭아 접목했는 것을 확인을 해봤거든요. 어, 접이 되셨으면 어, 접수 밑으로 올라오는 새순들은 모두 따주셔야 되고요. 그래야 이제 접되는 게 이제 빨리 크겠죠. 어, 그리고 접이 안 되셨다 하면 이제 접수 밑에서 올라오는 새순을 한 개 남겨 두셨다가 그걸 키워서 내년 봄에 접목을 다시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실험했던 거 뭐 델밴드나 스카치 테이프나 음, 전기 테이프나 이런 것들은 어, 접목은 되긴 되는데 어, 접 성공률이 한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오공본드나 어, 이런 것들은 일단 수분 증발이 있기 때문에 어, 접이 잘 안 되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테이프를 풀어주는 시기는 한 세 달, 두 달 정도에 이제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어, 뭐 가을에 잘라주시거나 아니면 뭐 내년 봄에 풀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일 년 이상 지나가게 되면 이제 계속 이제 묶여 있기 때문에 이제 짤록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어, 풀어주기는 풀어줘야 됩니다. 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